저도 자존감이 높아 보인다고는 하지만 뭐 항상 높을 수만은 없죠. 자리가 자존감이 없으면 안 되는 그런 자리이기도 하기 때문에 가끔은 저도 자존감이 많이 떨어지고 없을 때도 있어요, 사실은.
언니들 선배님들도 되게 많이 있었고 규율이라든 게 이런 게 되게 좀 심할 때여가지고 건방졌다고 하면 정말 뭔가 제가 좀 타당하다고 생각을 하면 선배들한테 무조건 버티면 된다라고 하는데 버텨도 버텨도 못 뛰니까 그 자리가 나한테 오지 않으니까 그게 힘들었고 고등학교에서도 저를 그렇게 원하는 고등학교가 없었거든요.
있죠, 있죠. 네.
그래서
이제 더 이상은 이 감정팔이는 이제 그만해야겠다.
축구에 메시가 있다면 배구에는 김연경이 있다는 말이 있습니다. 이게 반박 불가인 게 그녀는 배구로 전 세계 남녀 통합 연봉 1위를 찍었기 때문이죠.
어떤 느낌이죠? 전 세계 1등 하는 건?
약간 제가 봐도 약간 사기캐 느낌.
하지만 이런 그녀는 사실 배구를 시작했을 때 키가 전혀 크지 않아 믿기지 않겠지만 지금보다 무려 50cm나 작은 140cm 정도밖에 되지 않았죠. 그래서 또래보다 키가 현저히 작아 배구를 그만둬야 하는 위기까지 겪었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아실지 모르실지는 모르겠지만 키가 조금 작았어요. 배구 선수들도 키가 작았고 신장이 작으면서 너는 안 된다. 그 키로 무슨 배구를 할 수 있겠냐. 그러니까 안 좋은 얘기들을 많이 들었.
게다가 선수가 되어서도 보통 한 번만 해도 은퇴하게 된다는 무릎 수술을 무려 한 번도 아니고 두 번도 아니고 세 번씩이나 했다고 하죠. 아니, 이 모든 걸 극복하고 전 세계 1위? 이런 그녀는 도대체 어떤 삶을 살아왔던 것일까요? 1988년 2월 26일 경기도 안산시에서 3녀 중 막내로 태어난 김연경은 초등학교 4학년 시절 배구를 하던 언니를 구경하러 다니면서 배구와 가까워지게 되었습니다. 처음엔 공만 주워다 주는 게 전부였지만 점점 자신도 직접 배구를 하고 싶다는 생각을 갖게 되었죠. 물론 아직 배구를 하기엔 키가 작았지만 그녀는 난 아직 어리니까 곧 키가 클 것이라고 굳게 믿었습니다. 하지만 중학생이 되어서도 그녀의 키는 거의 크지 않았습니다. 같이 배구를 하는 또래들하고도 차이가 너무 나서 그녀는 거의 경기에 참여할 수 없었고 가끔 기회가 생기더라도 원하지 않는 포지션에서 잠깐 뛰는 게 전부였었죠.
제가 봤을 때도 어쨌든 신장이 있는 선수들이 이제 어쨌든 미래성을 볼 수밖에 없으니까 우리 그 선생님들이 지도자분들이 봤을 때도 저는 이제 좀 어쨌든 배제가 돼 있는 상황에서 이제 그래서 뭐 현실을 뭐 직시를 하고는 있었지만 그래도 뭐 뛰고 싶은 마음은 뭐 달라질 수가 없죠.
키가 별로 작아서 별로 튀지가 않았어요. 시합도 안 뛰고 맨날 벤치에 앉아서 애들 그냥 응원이나 하고.
그래서 그녀는 이대로 키가 크지 않으면 차라리 축구로 전향해야겠다는 생각까지 했다고 하죠.
신체적으로 좀 작았을 때는 이제 축구로 좀 전향을 할까도 좀 저는 좀 그래도 그 안에서는 좀
에이스기는 했습니다.
축구에서.
네.
그리고 이내 그녀는 중3이 되었습니다. 곧 배구 유망주들을 영입하는 고등학교에 뽑혀야만 하는 나이가 된 것이죠. 하지만 여전히 키는 거의 크지 않았고 어떤 고등학교도 이런 그녀를 원하지 않았죠.
고등학교에서도 저를 그렇게 원하는 고등학교가 없었거든요. 그래서
그녀는 결국 이제는 현실을 받아들이고 배구를 그만둬야 할 때가 왔다고 생각했습니다.
무조건 버티면 된다라고 하는데 버텨도 버텨도 못 뛰니까 그 자리가 나한테 오지 않으니까 그게 힘들었고,
하지만 이때 신이 그녀를 도왔던 걸까요? 당시 그녀의 가능성을 알아보고 있었던 김동열 감독의 도움으로 그녀는 키가 큰 배구 유망주 친구들과 묶여서 배구 명문고로 진학할 수 있게 되었죠.
중학교 이제 은사님께서 너는 분명히 잘 될 거다. 이제 잘하는 선수들만 이제 명문 학교로 가는 상황에서 이제 저를 이제 껴서 이제 같이 <laughs> 예, 넣어서 이제 가게 된 거죠.
예. 예.
그녀는 자신을 도와준 감독님을 위해서라도 이제 어떻게 해서든 키가 커야만 했습니다.
매일같이 이제 부모님, 엄마한테 얘기했었던 것 같아요. 이 키 크는 방법 없냐.
이렇게 간절한 그녀의 마음은 기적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고2가 될 무렵 그녀는 갑자기 키가 미친 듯이 크기 시작합니다. 어느 정도냐면 갑자기 무려 20cm가 넘게 훅 커버려서 원래 자신보다 훨씬 컸던 친구들을 다 넘어설 정도였습니다. 이 정도면 그 작은 키로 아직도 배구선수가 되려고 하네. 그래, 넌 그냥 최고의 배구선수가 되어라 라고 신이 개입했다는 것 말고는 설명이 안 되는 현상이었죠.
갑자기 키가 한 20cm 이상 자랐다면서요? 그게 가능한 얘기인가요?
저도 가능한지는 지금.
예.
그렇게 어느덧 키가 190cm가 된 그녀는 레프트 공격수로 포지션을 바꿨고 그야말로 날아다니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고2 때 벌써 아시아 청소년 여자 배구 선수권 대회 대표팀으로 발탁되어 엄청난 활약을 보여주면서 이름을 알렸고, 고3 때인 2005년에는 이런 그녀를 눈독 들이던 프로팀 흥국생명에 입단하면서 그토록 원하던 프로팀 선수가 될 수 있었죠. 그녀는 자신이 오히려 키가 작았을 때 원하지 않는 포지션들을 익혔기 때문에 지금 훨씬 더 뛰어난 배구 선수가 될 수 있었다고, 잘 안 되는 순간도 지나고 보면 결국 다 자신에게 도움이 된다는 인생의 중요한 철학을 강조했죠.
항상 무슨 일을 할 때 한 번에 성공하는 사람들도 있긴 하지만 몇 번을 넘어지잖아요. 근데 몇 번을 넘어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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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중에는 되는 사람은 결국 한 번에 성공한 사람보다 더 탄탄하고 더 높은 곳으로 성장하고 성공할 수 있는 사람이 될 거라고 저는 그렇게 믿고 있어요. 뭔가 실망을 했으면 또 실망을 한 대로 뭔가 또 배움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난 실패해서 난 안 할 거야. 안 해. 끝이야. 라고 생각하는 순간 정말 끝인 거예요. 그 사람들은. 그 배움을 본인의 거로 더 가지고 가세요.
하지만 이렇게 프로팀에 입단한 그녀에게 한 가지 고충이 찾아옵니다. 바로 주변에서 신입의 태도와 어울리지 않는 그녀의 쿨한 성격을 지적하기 시작한 것이죠.
제가 건방지다면서.
예.
예, 나이도 어린데 저 건방진 거. 아니,
팀 내에서 공공연히 행해지던 텃세 또한 그녀를 힘들게 했습니다. 예를 들어 신입은 세탁기를 사용하지 못하고 손빨래만 해야 하는 시기였죠.
언니들 선배님들도 되게 많이 있었고 규율이라든 게 이런 게 되게 좀 심할 때여가지고 그때 좀 많이 고생했었던 기억이 좀 있었습니다.
예. 있죠, 있죠. 예. 아.
빨래를 그때 당시에는 다 같이 모아가지고 저희 후배들이 하는 그런 시스템이었거든요.
아.
빨래도 엄청 많아요. 막 이렇게 산더미처럼 막 이렇게 개고.
하지만 그녀는 잘못된 것에 대해서는 절대 참지 말자는 철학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건방졌다고 하면 정말 뭐 예의 범절을 어기는 거는 아니고 뭔가 제가 좀 타당하다고 생각을 하면 선배들한테도 그냥 당당하게 얘기를 했었던.
아.
그래서 그녀는 결국 들이받고 말았죠.
내가 지금 뭐 여기 빨래하러 온 건지 운동을 하러 온 건지 모르겠다.
<laughs>
그러니까 한마디로 한번 들이받았어요.
아니 지금 뭐 배구하러 왔는데 배구보다 빨래하고 청소하는 시간을 더 많이 쓰니까
아. 얘기를 했더니 이런 것들이 좀 사라졌군요.
들어줘서 그런 것들이 많이 이제 개선이 되면서 이제 선수들이 조금 더 배구에 집중할 수 있는 그런 환경들이 이제 좀 많이 만들어지게 됐죠.
항상 이 진정성이 있게끔 얘기를 하니까 선배들도 나중에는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아. 받아들이는.
네네.
이렇게 윗사람에게 강한 그녀는 반면 후배들에게는 전혀 텃세를 부리지 않고 친근하게 대해주는 강강약약의 성격이라고 합니다.
후배의 장난의 허용 범위는 어디까지가 좀?
저는 다 괜찮아요.
연경화 돼요?
괜찮아.
화내지 않고 좀 부드러웠을 때도 있는데.
우리는 남의 얘기는 귀 기울여 들어요. 너 못생겼어. 그럼 그걸 귀 기울여 듣고 상처를 받잖아요. 그리고 너가 잘했어. 그것도 귀 기울여 듣고 기뻐하고. 근데 정작 자기 자신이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지는 귀담아 듣지를 않는다는 거예요. 근데 그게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야지 다른 사람이 나를 세게 치고 뭐 세게 막 넘어뜨리려고 해도 넘어지지 않는 것 같아요.
아무튼 그렇게 프로 생활을 시작한 김연경은 엄청난 활약을 보였고 그녀가 영입하기 전엔 시즌 최하위 팀이었던 흥국생명을 단번에 우승까지 이끌었습니다. 이로 인해 그녀는 신인임에도 불구하고 데뷔 첫 해 MVP로 뽑혔죠. 이렇게 그녀는 앞으로 승승장구할 일만 남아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게 무슨 날벼락인지 그녀는 배구 선수로서 목숨과도 같은 무릎에 문제가 생기기 시작했고 결국 2006년 5월 오른쪽 무릎 뼈조각 제거 수술을 받아야 했습니다. 그럼에도 그녀는 자신의 빈자리가 크다는 걸 알았기에 팀을 위해 재활이 끝나기도 전에 열심히 뛰었고 흥국생명의 2년 연속 통합 우승에 크게 기여했죠. 하지만 기존의 오른쪽 무릎 수술 때문에 이번에 왼쪽 무릎을 무리하게 쓰다가 문제가 생겨 수술을 받게 됩니다. 양쪽 무릎이 박살난 그녀는 결국 재활의 시간을 거쳤습니다. 하지만 언제 부상이 있었냐는 듯 그녀는 복귀하자마자 MVP를 3년 연속으로 수상하는 미친 정신력을 보여줬죠.
저는 그냥 공을 안고 살았던 것 같아요. 잘 때도 이렇게 막 안고 있고.
보통 수술을 한 번만 해도 폼을 찾지 못해 은퇴하는 선수들이 많기 때문에 그녀는 많은 사람들을 놀라게 만들었죠. 이후 2008년 베이징 올림픽 최종 예선 기간이 다가왔습니다. 그녀는 유독 올림픽 메달에 대한 목표가 강했습니다. 1976년 이후 한국 여자 배구팀은 한 번도 올림픽 메달을 거머쥐지 못했기 때문이죠. 그래서 크게 욕심이 났던 걸까요?
반드시 올림픽에서 메달을 꿈꿀 수 있게 노력하겠습니다.
결국 다시 한번 무리하게 훈련하던 그녀는 또 무릎에 문제가 생겨 세 번째 수술을 받게 됩니다. 물론 본선 진출에도 실패하고 말았죠.
어리다고 보여질 수 있어도 이게 관절의 나이가 좀 있기 때문에
예.
이런 무릎 부상은 2012년 런던 올림픽 때도 반복되었습니다. 본선 진출에는 성공했지만 그녀는 8강 이탈리아전에서 무릎을 삐끗하면서 무릎 연골이 파열되어 버렸죠. 하지만 그녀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엄청난 고통을 참아가며 8강전을 승리로 이끌었죠. 아쉽게 미국과의 4강전과 일본과의 3, 4위전을 패배했지만 그녀는 4위 팀에 속했음에도 불구하고 득점왕과 MVP까지 수상하는 초유의 사태가 벌어지기도 했습니다.
경기를 지고 그렇게 운 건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 정말 어렵게 갔는데 메달을 획득을 하지 못한 거에 대한 책임감이 있었고 올림픽만 되면 좀 이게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
이후 2016년 리우 올림픽에서는 8강에서 탈락, 2020년 도쿄 올림픽에서는 4강까지 갔지만 아쉽게 3, 4위전에서 패배하며 메달 획득에 실패하고야 말았죠. 그렇게 30살이 넘은 그녀는 여자 배구 국가대표에서 은퇴했고 이제 현역 선수로서의 은퇴도 앞두고 있었습니다. 다시 흥국생명으로 돌아온 그녀는 메달은 따지 못했지만 오랜 기간 우승하지 못하고 있던 자신의 팀에게 마지막으로 우승을 꼭 안겨주고 은퇴해야겠다고 다짐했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더욱더 자신의 멘탈을 이성적으로 붙들었죠.
은퇴한 날 밤에는 어떤 생각을 하면서 잠에 드셨습니까?
좀 마음이 좀 이상했거든요.
예.
계속해서 혼자 아, 오늘이 마지막인데 이라는 생각을 많이 안 했던 것 같고 이제 더 이상은 이 감정팔이는 이제 그만해야겠다.
예.
이제 경기에 집중하자 라고 생각을 해서.
그렇게 그녀는 2025년 3월 21일 V리그 챔피언 결정전에서 엄청난 활약으로 흥국생명을 6년 만에 통합 우승으로 이끌었고 본인 또한 MVP를 수상하며 그녀의 라스트 댄스는 해피엔딩으로 끝나게 됩니다. 무려 데뷔와 은퇴 모두 MVP를 받은 기록은 김연경이 최초라고 하죠.
너무 행복합니다. 이거보다 더 행복한 은퇴가 어디 있겠습니까? 기분 좋게 떠나겠습니다. 웃으면서 보내주세요.